안녕하세요. 서울시청에서 또, 아, 진짜 처분 사전 통보, 서전, 처분 사전 통지서 해가지고 나, 나왔는데요. 와, 유가보조금 육 개월 지급 정지 및 환수 사만 사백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와, 내가 이거 서울시에서 이게 그 우리 지금 손실보증금 나 육백만 원도 못 받았는데 <laughs> 이런 거 갖고 되게 괴롭히네요. 뭐, 뭐 지네들 이렇게 할 일 없어 이런 거 자꾸 이런 거 갖고 괴롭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온 사람들 많다더라고 생각보다. 이게 뭐 지방 가서 넣거나 이러면 이게, 이게 날라오는데 지급정지, 이게 유가, 유가보증 육 개월 지급정지, 지급정지. 와, 씨. 자, 사만 사백 원 환수에, 환수, 환수 사만 사백 원. 와, 이거 뭐 우리가 지금 부재가, 부재가 가나다주 있을 때는 아예 카드가 안 됐어요, 쉬는 날은. 근데 지금 카드가 다 되잖아요. 그 지방 가면 이렇게 이런 게 날라오는 거예요, 지방 가면은. 아, 씨, 너무 열받네요. 여객 자동차 유가보조금 지급 지침 위반자에 대한 행정처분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. 아, 사람 돌아버리겠습니다. 이거 뭐 근데 이렇게 받은 사람 많다더라고. 이게 권위의식이 권위의식. 아니, 그 지네들이 그럼, 그러면은 뭐 현금 내고 다니는 사람들은 어, 다 이렇게, 이렇게 날라오는데, 그러니까 카드를 결제했으면 그걸 증빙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이렇게 날라온다는 거예요. 다 뭐 똑똑한 사람들이니까 다 알아서 잘 하겠지만은 아무튼 저로서는 너무 열받네요. 아, 진짜 어쩌겠어요. 뭐 공무원들이 월급 받으면서 할 짓 없다고 그럴까봐 이렇게 맨날 이런 것 같아 들추고 앉았고 진짜 너무 화가 나네요. 아니, 그 예전에 육백만 원 못 받을 때도 제, 저 뭐야, 울릉도 사람들은, 울릉도 택시인들은 다 현금 거래하기 때문에 거기는 다 받았잖아요. 우리는 현금 거래하면은 뭐 이렇게 지방 가고 그러면은 이런 게 다, 다 날려보내니까 아무도 할 말이 없네요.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요. 이거, 이거 이렇게 하고 그냥 손실보조금 육백만 원이나 좀 줬으면 좋겠어요. 누구 주고 누구는 안 주고 이거 무슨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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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너무. 그리고 또 밤에 일하라고 연락이 나오고 진짜 짜증나네. 진짜 짜증나. 아, 이러다 보니까 짜증나는 일 가끔 많습니다. 그래도 어쩌겠어요. 그러려니 그냥 남겨야지. 아, 너무 화가 나네. 그냥, 그냥 너무 화가 나요. 그냥 이거 받고 나서 너무 화가 나요. 이게 지금 제가 저도 두 번째 오는 건데 지난번에 한번 오고 또 오는데, 아, 진짜 너무 속상합니다. 너무.
뭐 할 수 없죠. 뭐 어떠, 어떠, 어쩌겠어요. 그냥 그러는 애가 남겨야지. 다들 그럴 거예요. 다. 뭐 이거 이거 뭐 <laughs> 그러면 아예 옛날에 가나다주 할 때는 쉬는 날은 아예 안 됐잖아요, 카드가. 지금은 카드가 다 되니까 지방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날라오는 거예요. 다 전부 다. 아, 진짜 너무 너무 화가 납니다. 이거 받은 사람들은 속상해하는 사람 많을, 많아요. 많을 것 같아요. 저번에도 얘기를 사람들이 하던데, 이렇게 통지받은 사람들은 그 카지노 가는 사람들이 맨날 현금 내고 가가지고 그냥 거기도 그, 그 사람도 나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, 아무튼 우리가 그 하다 보면 현금 내는 사람들 가끔 많이 있잖아요. 그죠? <laughs> 참. 아무튼 뭐 열 받아야 그냥 내 혼자 나만 피곤한 거고 나만 더 속상하고 나만 더 손해보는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남겨야지 어쩌겠어요. 저 서울서 개인택시 하지만 아 진짜 가끔가다 너무 속상할 때 많습니다. 지난번에 육백만 원 못 받았을 때 택시 하시는 분들 육백만 원 못 받은 사람들 엄청 속상해가지고 하, 서울시에 쫓아가고 난리 쳤는데 그래도 못 받았는데, 아 뭐 그들이 하는 거니까 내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네요. 나약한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따를 수밖에 없어요. 뭐 항의해야 나만 손해고, 내가 그때 벌금 칠십만 원 물었어요. 그때 그 그때 육백만 원 때문에 따지고 그러다가 에이, 옛날 생각나더라고요. 나도 가끔가다 이제 속상한 일이 있어도 좀 참고 넘어가게 되, 되는 것 같아요. 뭐 어쩌겠어요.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뭐 서울서 개인 택시 하는데 지난번에 손실보조금 육백만 원 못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딴 사람들은 다 받았는데 같이 택시하면서 엄청 열받았었는데 또 열받는 일이 또 생기네요. 어쩌겠어요. 그러려니 하고 넘겨야지. 일단 따져는 보겠죠. 따져는 보는데 걔네들하고 따져야 나만 손해에 또. 아 진짜. 아무튼 저희 푸념을 이야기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